저는 지금 이비인후과에 갑니다. 손님이 저를 피해 다녀서 남대문 이비인후과에 지금 길에도 사람이 없네요. 아직도 공사가 완벽하게 끝나지가 않았나 봐요.
감사합니다. 싸게 드리겠습니다.
남대문 공사가 아직 다 안 끝났나 봐요. 어디 공사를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.
비쌀 때 샀잖아.
어제 바깥에도 날이 더워서 그런지 사람이 없네요. 여기 열린 이비인후과라고 감기 걸렸을 때도 오고 근데 오랜만에 지금 오네요. 2층으로 올라가야 돼요. 병원 가기 힘들다 정말. 안녕하세요. 식욕 억제제 타러 왔어요.